오늘은 근로무능력평가서를 동사무소에 제출했다. 내가 근로무능력평가서까지 제출하면서 이제 삶의 끝에 갈 줄은 몰랐다. 무능력한 거의 장애인급의 인간, 장애가 있어서 근로를 못하는 인간, 그런 신청서까지 내다니. 아, 진짜 아무데도 받아주는 데가 없으니까. 그래도 마지막까지 알바 넣어볼까 고민은 되는데 머리 감기도 귀찮다. 내일은 머리 그래도 빨리 감고 내일도 종로로 향할까. 나는 오늘도 종로로 갔고 나는 오늘도 종로에서 술벙을 하였다. 그리고 게이 대스타, 게이계, 게이 엔터테인먼트계 대모와도 같은 박땡땡 분과 술벙을 같이 가졌고 25살쯤 되는 교사 게이와 항공사 게이 훈남, 그냥 구경만 했다. 너무 나에겐 차디찬 뭔가 인상이었다. 그리고 게이 술벙 갈 때마다 계속 보이는 31살 한 명과 그래도 저렴한 포장마차, 실내 포장마차 같은 약간 음식의 질은 떨어지는 가격은 저렴한 맥주가 4,000원 하는 그런 신기한 데를 알게 돼서 나름 좋았다. 다음에도 그 술집은 찾게 될 것 같다. 그리고 오늘 있었던 일은, 오늘은 꽤 중요한 일들이 그래도 좀 터지는 것 같다. 아프리카 방송에서 누군가 나를 신고해가지고 아프리카 운영자가 찾아와서 욕설을 하지 말라는 경고의 메시지와 여러 가지 하지 말 것들을 몇 가지 언급했는데, 그래서 나를 신고한 인간이 누굴까 계속 생각을 하면서, 하지만 진짜 범인은 누굴까 그건 나도 알 수가 없겠지. 한 세네 명 정도 추려가지고 한 명 블랙리스트 먹이고 한 명 더 블랙리스트 먹이고 그런 식으로 했다. 진짜 죽이고 싶다. 복수하고 싶다. 지금의 감정은 쏘쏘한 상태긴 하다. 오늘은 세 가지의 일을 언급했네. 오늘의 일기 간단하게 <laughs> 끝.